십사에서 십사 페이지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삼 교, 아, 이 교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 교시 때 엠비아이, 에프아이엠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이번에는요, 어, 에스씨, 에스씨아이 환자분들, 즉, 척수 손상 환자분들에 대한 측정은, 평가 도구는 어떻게 하는가? 그게 바로 에스씨아이엠입니다. 에스씨아이엠인데요. 자, 이거는요, 척수 손상 환자의 기능 변화를 더 민감하게 나타내는 거고요. 평가 방법으로는 이제 백십육 개 항목이 있거든요. 그리고 총 백 점 만점입니다. 그래서 수행 항목별로서 해서 점수가 다 달라요. 그 보시게 되면 자기 관리 항, 관리 부분이 이십 점이에요. 그래서 식사라든가 목욕, 그다음 옷 입는 거, 세면과 꾸미기까지가 자기관리 부분이잖아요. 이십 점 만점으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호흡과 괄약근 조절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 에스씨아이 환자분들은 호흡이라든가 대소변 관리 부분에서 또 점수를 매겨야 돼서 사십 점 만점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 이동은 세 번째가 이제 이동, 그리고 이동 일, 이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동 일은요, 침상과 화장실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동하는 걸 말하는 거고, 이동 이는 실내하고 실외에서 어, 움직, 이동하는 거에 대한 점수입니다. 그래서 이동 일에서 보시는 게 이제 침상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침상 동작과 그 욕창 방지를 위한 동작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mat to wheelchair. 그래서 뭐 매트에서 휠체어로 옮기, 이동하는 거. 아니면 그 반대, 어, 또 이제 휠체어에서 toilet, 그러니까 화장실로 옮겨가는 거. 아니면 휠체어에서 bathtub까지 옮기는 거. 그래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이동 이는 제가 음, 실내와 움직이는 거, 그리고 실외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내에서 백 미터 내로 설정을 해놔서 움직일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백 미터까지 움직이는 거, 그리고 계단 이용하는 거, 휠체어에서 차로 옮기는 거. 그래서 이제 이동 일하고 이로 이렇게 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점수가 매겨지게 되거든요.
네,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척수 손상 독립 측정입니다. 음, 보시게 되면은 자조 활동에 있어서 이십 점이 부과되는데요. 거기 보시면 내용이 식사, 그 다음에 목욕, 착탈의, 그다음에 세면과 꾸미기 내용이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총 이십 점이 되겠고, 이게 네 가지 부분에서 점수를 매기는데 어, 사 점 척도로 구성이 되죠. 그렇죠? 자, 그리고요. 호흡과 조임근 조절에서는 이제 사십 점이 이제 부과가 돼요. 거기에는 뭐 예를 들어서 호흡면에서 뭐 인공호흡기가 필요하다면 영 점이고 보조도구 없이 완전히 독립적으로 수행할 경우에는 이제 십 점이 부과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번에 보시면 또 소변 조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도뇨관을 카테터라 그러죠. 그거를 사용하는 경우는 영 점. 그렇지만 간헐적인, 간헐적으로 뭐 해야 될 경우는 십이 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 도뇨관 아예 없거나 아니면 배뇨 시에 도움이 좀 필요하면 이제 십오 점 이렇게 부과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이 척수손상 독립 측정은 우리 물리치료사들이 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이제 간호사들이 이게 시행을 합니다. 이거는 왜냐면 작업치료사도 이런 부분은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간호사들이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칠 번에 보시면 이제 대변 조절 어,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규칙적으로 배변을 잘 하면 십 점이 이제 부과가 되겠습니다. 팔 번 같은 경우는 뭐, 어, 자기 회음부를 위생, 위생 관리라든가 뭐 이렇게 옷 입고 벗, 그러니까 화장 볼일을 보고 옷을 혼자 뭐 입거나 뭐 그런 경우 있죠. 어, 해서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면 오 점이 부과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동성에서 일 번 한번, 이동성 일 번 항목에 보시면 우리가 침상과 화장실을 사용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독립적으로 침상 동작이 만약에 가능할 경우는 육 점이 부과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척수 손상 레벨에 이제 조금 따라 다르잖아요. 어떤 게 만약에 그 사지마비, paraplegia일 경우에는 이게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이동 동작 한번 보시겠습니다. 침대에서 뭐 만약에 휠체어로 이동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제 mat to wheelchair 이렇게 임상에서는 표현을 하거든요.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으면 이 점이 되고요. 만약에 휠체어, 변기, 욕조 이렇게 다 할 수가 있게 되면 예를 들면 변기형 휠체어를 사용 시에는 이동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일반형 뭐 휠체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 어떤 게 포함되냐면 뭐 휠체어를 잠근다거나 발판을 올린다거나 팔걸이를 제거할 수 있거나 아니면 뭐 발 올리기가 가능하다면 이 점이 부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외와 실외를 이동하는 데 있어서는 이제 삼십 점이 부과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게는 이제 실내 이동 십 미터 이내에 이렇게 이동할 수 있으면 팔 점이 부대가, 부과가 되고요. 중도 거리 이상, 그, 즉 한 십에서 백 미터 사이를 이렇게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팔 점이 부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외 이동에서는 이제 백 미터 이상을 보조기 없이 할 수 있으면 팔 점, 계단을 이용할 수 있으면 삼 점, 그리고 이동 동작, 즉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이렇게 혼자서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으면 이렇게 삼 점이 부과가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백 점에 가까울수록 굉장히 독립성이 강하고요. 점수가 낮을수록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 수가 있었어요. 요거는 제가 이제 그만 설명을 다 드렸는데, 이게 이제 책이 한두 장, 세 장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음, 보니까 십일 옆에 십사 돼 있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에 거랑 겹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반적으로 다 설명을 이미. 그렇다면 이번에는 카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카츠는 가장 오래됐고 이 사람이 거의 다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일상생활 활동에 대한 평가의 지침서를 내신 분이신데 이분은 이제 여섯 개의 항목을, 어, 제시를 했고요. 대, 대신에 아, 그리고 삼 점 척도로 했어요. 그래서 도움이 많이 필요 없으면 삼 점, 약간의 도움이 필요하면 이 점, 수행을 전혀 할 수 없으면 일 점으로 점수를 매겨놨는데, 아무래도 이게 되게 오래된 거다 보니까 어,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수단적인 그런 거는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음. 보시면 어, 이렇게 장점으로는 어떤 한 시점 또는 한 집단을, 집단에서 동시에 나타나는 특정 변수들의 어떤 상호 관계들을 조사하는 데 유리하고요. 또 만성 상태에 어, 계신 분들을 평가하기 위해서도 음, 굉장히 유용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척도 중에서 A부터 G까지라고 표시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카츠 점수가 예를 들어서 G다. 그러면은
이런 여섯 가지 항목들이 전혀 이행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경우거든요. 아주 나쁜 경우가 바로 G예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카츠 점수 G다 그렇게 하면 이제 우리 의, 의료진들끼리 어, 이 사람은 아무것도 못하는, 할 수 있는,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완전 뭐, 어, 의존형이구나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카츠 점수 A다. 그래 되면 완전 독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식사하기, 그 배설, 뭐 이동하는 거, 화장실 가는 거, 옷 입는 거, 목욕하기 독립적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츠 점수, 카츠 A다 그러면 완전 독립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 환자는 기능이 아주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B부, B부터 F까지는 내용을 잠깐 한번 설명드리면 카츠 B다 그러면은 한 가지만 빼고 다 잘할 수 있을 경우에 B가 되고요. C 같은 경우는 목욕 빼고 목욕을 뺀 그런, 그러니까 목욕은 남의 도움이 필요를 해요. 그런데 나머지는 독립, 나머지 중 한 가지만 제외한 거, 이 중에서 이제 다섯 가지 항목이 되죠. 그 중에서 하나가 빼고 다 독립적이면 B가 되는 거예요. 그 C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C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욕하고 또 다른 한 가지, 그러니까 딱 두 가지 빼고 다 할 수 있으면 C에 해당하게 되고, D 같은 경우는 목욕하고 옷 입는 거, 요거를 요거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내가 네 항목 남았잖아요. 그 중에서 또 한 가지 빼고 다 할 수 있으면 또 독립적이에요. 그래서 점점 점점 가장 어려운 거, 그러니까 목욕하는 게 가장 어렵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하고 그다음에 옷 입는 게 두 번째로 어렵고 세 번째로 이렇게 화장실 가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점점 쉬워지는 항목들을까지도 못하는 거를 점점 제외시키면서 못하는 것에서 이렇게 A에서 G까지 이렇게 어, 점수를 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척도는 일 점, 이 점, 삼 점으로 했을지 모르지만은 전반적으로 그 사람 상태를 나타내는 데 있어서는 뭐 카츠 A다, 이분이 A다, 아니면 카츠 뭐 C, B냐, E, D냐, E냐, F, G까지 이렇게 되어, 등급으로 내려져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A에서 G까지로 이제 표시가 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머리로 그려지는 거예요. 아, 이 환자가 어느 기능을 못한다라는 게 눈에 이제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단점으로는 전체 점수가 척도 점수 자체는 이렇게 일 점, 이 점, 삼 점으로 부과될지 모르지, 모르지만은 그 사람 장체를 전체 정도의 비교를 할 수 있는 데 있어서는 A에서 이제 G까지로 표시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통계 처리할 때 이게 수치화가 안 돼 있어가지고 하기 좀 불편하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아, 이 환자가 어 카츠 뭐 G에서 뭐 또 에프로 발전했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예후를 보는 데는 조금 더 어, 잘 되어 있다 이 말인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일 점, 이 점, 삼 점으로 이렇게 점수를 어, 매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상태 나타낼 때는 A에서 G까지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PULSES, pulse 한번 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P는 physical의 앞글자고요. 그 다음에 U는 상지 upper body, 그 다음에 lower body, sensory, excretory, support. 그래서 이 앞글자를 따서 이 여섯 개 항목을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physical 상태를 보시게 되면 일반적인 이제 건강 상태에 대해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일 점일 경우에는 삼 개월 간격보다 더 자주 모니터링 해야 된다는 말은 그만큼 지금 physical 상태가 좋지가 않다. 이제 그런 얘기겠죠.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점수가 낮을수록 기, 어, 뭐지, 기능적으로 우수하다 이 말인 겁니다. 음. 왜냐하면 사 점일 경우는 어때요? 매일 주의를, 매일 개인적인 care하고 보조를 제외한 거 매일 적어도 하루에 한 번씩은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나쁘다, 이 사람 상태가 좋지 않다 이 말인 거예요. 그래서 점수가 낮을수록 좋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 외에 나중에 점수를 내는 것은 점, 그 평가하는 데 있어서는 다른 거는 전부 다 점수가 높을수록 좋거든요. 근데 얘는 낮을수록 점수가 좋습니다. 네, 팔 기능 한번 볼까요? 이렇게 팔 기능을 보시면 이제 뭐 자기 관리, 마시기, 먹기, 옷 입기, 보조기나 뭐 의, 아, 여기 있네요. 음. 의지 착용, 씻기, 목욕하기, 회음부 관리가 이제 포함이 돼요. 그래서 낮을수록 점수 좋다 했죠. 그래서 아주 독립적일 경우에는 일 점. 근데 모두 하, 자기 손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면 사 점이 부과되고요. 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다리를, 다리 손상 없이 움직임에 독립적이라면 일 번이고요. 음, 아무것도 못할 경우에는 사 점 이렇게 부과가 되겠습니다. 감각 요소를 보시게 되면 어, 예를 들어서 뭐 경증의 눌어증, 경증의 실어증 같은 증상, 안경이나 보청기를 사용한다거나 정기적으로 안약을 사용하지만은 의사소통과 시각이 독립적이다 그러면은 뭐 이 번에 해당하고요. 만약에 시각이 독립적이면 시각이 독립적이면 일 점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뭐 보청기 쓰면 이, 이 점, 그 다음에 통역기나 보조기 이런 거 쓰면 삼 점, 아무 문제 없으면 사 점 이렇게 점수가 매겨지고요. 대소변 관리에 있어서도 혼자 할 수 있으면 일 번, 카테터나 이런 게 필요하면 이 점, 조임근이나 조임근을 조절하는데 보조기구가 있으면 삼 점, 그 다음에 옷을 뭐 아예 전혀 할 수가 없어서 없으면 이제 사 점 이렇게 부과가 되겠습니다. 지지적 요소라는 것은요, 그런 어떤 일상의 역할을 수행하고 관습적인 과제를 그런 수행할 수 있으면 일 점이고요. 특별한 평가, 치료 또는 능동적인 재활을 위해 입원 기간을 제한하는 경우를 제외하기는 장기간 입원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사 번, 사 점이 부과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요까지 했고요. 이게 펄스 같은 경우는 반대로 점수가 낮을수록 더 낮다. 요것만 여-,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국형 일, 그러니까 케이에이디엘이라고 하거든요. Korean 에이디엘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한국형 일상생활 활동과 한국형 수단적 일상생활 활동이 있는데 두 가지로 이렇게 구분해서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했던 사람이 이제 강수진 선생님하고 원장원 선생님 두 분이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당연히 그 타당도와 신뢰도가 검증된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 책에는요, 원장원 선생님이 쓴 그 노인을 대상으로 그 평가를 한 것밖에, 어, 한 것만 지금 나와 있거든요. 자, 일단 한국형 일상생활 활동은 이제 옷 입고 세수하고 목욕하고 식사하고 이동하고 화장실 사용하고 대소변 조정하는 게 일곱 개 문항으로 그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척도는 삼 점 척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도움, 아, 전적으로 도움받는다, 뭐 부분적으로 도움한다, 아니면 혼자서 한다, 이렇게 삼 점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혼자서 할 수 있으면 일 점, 그리고 도움을 전적으로 받으면 삼 점, 이렇게 정, 아, 안 좋을수록 점수가 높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서 수단적인 일상생활 활동도 따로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수단적인 그런 일상생활 활동을 보게 되면 뭐 원단장, 집안일, 식사 준비, 빨래, 뭐 근거리 외출, 뭐 교통수단, 물건 사기, 금전, 전화기 사용, 약 챙겨 먹는 것 등 총 열 가지 문항으로 되어 있는데요. 특이한 거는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이제 추가 그런 수단적 일상생활 활동 평가에서는요, 추가 질문들이 네 가지 영역에서 더 추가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집안일이라든가 식사 준비라든가 빨래하는 거라든가 그 다음에 금전관리의 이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는요, 추가 질문이 더 추가가 된다라는 게 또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일단 먼저요, 한국형 일상생활 활동 케이에이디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옷 입는 거, 세수하는 거, 그리고 목욕하는 거, 또 뭐 있죠? 어, 식사 적, 그 다음에 이동, 화장실 사용, 대소변 조절, 뭐 이렇게 일곱 가지 항목에 대해서 점수를 어, 내겠습니다. 그래서 음, 요거는 완전 독립일 때는 일 점, 부분은 이 점, 완전히 잘할 때는 삼 점으로 이렇게 창조해서요. 총 이십일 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사용하기가 쉬워요. 질문을 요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 예를 들면 해놨잖아요. 식사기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 어르신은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음식을 차려주면은 혼자 식사하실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지침은 있어요. 젓가락을 사용하지 못하나 뭐 숟가락이라든가 포크를 사용해서 혼자 식사하는 경우에는 어, 일 점으로 칩니다. 일 점은 이제 도움 없이 식사할 수 있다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도움을 못 받, 도움 없이는 식사를 못 한다라고 이렇게 넣, 넣습니다. 그리고 이 번 보시면 숟가락이나 포크를 사용해도 음식을 대부분 흘리는 사람은 이제 삼 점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삼 점은 원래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어, 나, 실질적으로 이게 사용하더라도 너무 많이 흘리게 되면 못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점을 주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로 해준 거고요. 하면 자, 이번에는요. 한국형 수단적 그 일상생활활동 평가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 뭐 집안일이라든가 식사, 그리고 빨래, 그다음에 금전관리는 추가 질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질문하는 걸 한번 볼게요. 자, 총 열 항, 열 가지 항목이 되겠고요. 삼 점 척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일 번 몸단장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은 머리 빗질, 손톱, 손발톱 깎는 거, 화장하는 거, 면도하는 거 혼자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혼자서 하면 일 점, 그 다음에 못하면 삼 점으로 이렇게 점수를 깎아내리시면 되는데, 그리고 이 점, 이번에 이제 집안일 같은 경우는 이제 집안의 일상적인 청소라든가 정리정돈, 침구 정리, 설거지 등은 혼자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었을 때 뭐 도움 없이 한다 그러면 일 점이고요. 못하면 사 점으로 해요. 그래서 일을 못할 경우에 다시 추가 질문 더, 어, 덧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걸레질을 못해도 빗자루로 쓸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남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 함께 설거지 한다거나 정리정돈을 할 수 있는 경우라든가 아니면 이불이라든가 가벼운 것은 혼자서 이렇게 갤 수는 있어요. 근데 무거운 이불은 갤 수 없고 장롱 안에 올려놓지 못하는 경우에는요, 그 이 점으로 합니다. 그래서 일 점도 약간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걸 보면서 점수를 매겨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나 저 추가 질문하는 것 중에 삼 번도 한번 볼게요. 어르신은 식사 준비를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혼자서 해요라고 물었을 때 혼자 할 수 있으면 일 번이에요. 근데 이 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 부분적으로 한다 하잖아요. 이 부분적이다는 말이 어느 정도까지 범위냐면 음식 재료만 다른 사람이 준비해 주게 되면 혼자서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밥은 혼자서 할 수 있지만 반찬 이런 거는 도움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반찬은 못하지만은 요리해 놓으면 음식 혼자서 데워 먹을 수 있으면은 뭐 부분적으로 한다라고 이렇게 한다라고 부분적으로 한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사 번 보시면 식사 준비를 못하는 건데, 자, 못하는 때도 보면 식사 준비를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해본 적이 없어서 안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체크를 해당 없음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 질문 만들어 놨어요. 사 번 같은 경우 빨래하기인데요. 빨래를 뭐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혼자 합니까라고 물었을 때 의무시 혼자 한다가 일 번이잖아요. 그런데 세탁기를 사용하는 것도 혼자 하는 걸로 칩니다. 아시겠죠? 이 번에 보시면 빨래를 할 때 부분적으로 다른 사람 도움 받는 했는데 이 부분적인 것도요. 좀 구체적으로 큰 빨래는 못해도 뭐 속옷이라든가 양말 정도는 빨다거나 아니면 어 뭐 빨래는 못 하지만은 넣을 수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또 이 번에다가 구체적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사 번에 빨래를 못한다라고 했을 때 또 추가 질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할 수 있는데 하지 않는 건지 아니면 빨래를 해본 적이 없어서 못하는 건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뭐 외출 부분에 있어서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구체적인 내용은 또 이렇게 점수 주는 방법에 대해서 표시해 놨어요. 교통수단 이용 그리고 물건 사기 쇼핑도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가져 있고요. 자, 금전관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금전관리를 보시면 어르신은 뭐 용돈이라든가 통장관리, 재산관리 같은 금전관리를 뭐 남의 도움 없이 혼자 하냐라고 물었을 때요. 그 예를 들면 혼자서 할 수 있으면 일 번이고요.
그 다음 사 번처럼 하지 않는 경우에 추가 질문을 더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아니면 아예 검증, 금전 관리를 해본 적이 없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총 열 개 항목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십에 가까울수록 독립적이면서요. 독립적이라고 할 수 있게 이십 점 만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영에 가까울수록 의존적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제 마-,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타 질환에 대한 평가는 우리 삼 교시 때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